눈 다쳤어. 생각보다 화질이 좋더라고.
어떤
짜잔. 진짜 예쁘다.
음, 왜 이렇게 이뻐, 얘는?
뭔가.
예, 너무 이쁘다.
사백육십 도.
연예인, 연예인.
씨티다, 씨티. 와, 진짜 예쁘다. 맞지? 대박, 대박.
아, 얘 너무 이쁘다.
맞지? 먹어봐.
제가, 제가 되겠습니까?
예, 예. 맛있지? 와, 이거 씨, 너무 맛있는데? 맞지? 대박, 대박.
아, 진짜 맛있는데? 무화과부터 먼저 먹, 예, 먹어도 되는 거겠지?
나도, 나도. Help me, help me.
응, 왜 안 되지? 음, 맛있어.
하이파이브.
와, 야, 최고의 선택이다, 정말.
짝.
이거를
사각소리 뭐야? 아, 이런 거구나.
안에 보이십니까?
아니, 안 보이는데? 아, 우와.
이렇게 생겼어. 여기 안에 뭘까? 이게 뭐, 뭐 있는 거 같고, 청포도랑 바삭거리는 거 한번 먹어볼게.
응. 어, 머랭 같은 건가?
어, 약간 그런 느낌.
어, 나도.
음, 머랭이야.
음,
머랭.
무화과.
맛있어.
응. 와, 대박, 대박.
먹어볼게.
음!
음, 다 알렸다.
아, 갑자기 맥주.
음, 음, 진짜 갑자기. 아니, 아까 껍데기 있다.
아, 짠, 짠.
잘라볼게, 그럼 내가.
아, 잘라 먼저.
아, 오케이.
아, 짠 먼저.
짠. 잘라줄게.
어때, 테라랑 카스?
얘가 좀 라- 가벼운 느낌이야.
아, 진짜? 라이트. 소시지가.
찍고 있니?
이야. 뭔데, 뭔데? 소시지야?
어, 보여주고 싶은데 어쩌지?
어, 소시지다, 소시지.
Look at this sausage.
이야, 딜리셔스.
아, 왜 이렇게 난 쿨하지 못할까?
그러니까 너 왜 이렇게 쿨하지 못해?
난 좀 쿨하고 싶은데.
No cool. <laughs> I'm sorry. 쿨하지 못해 미안해.
쿨하지 못해 미안해. 완전 딱 그거네.
그러니까. 바다 <laughs> 그 조명에 담긴 아름다운 얘기가 있어.